제가 사 호로 할 겁니다. 사 호로, 사 호, 삼 호 교차 밴딩으로 온밴딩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지금 여기가 이렇게 숱도 약하시고 심하게 갈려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 호, 삼 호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자, top은 제가 winding 할 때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조금 더 단단함을 주기 위해서 온밴딩을 하더라도 고무줄도 하고 밴딩도 같이 이렇게. 뒤에는 제가 삼 호 들어갈 예정입니다. 삼 호도 지금 온밴딩 들어갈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컷.